거죠.
생화 맞다, 그지야?
생화예요.
버스 안에서 진짜 식물이 자라나는 것이 신기하기만 합니다.
그러게요.
생화가 싶어서 맞춰봤거든요. 너무 좋네요.
너무 좋으시지요? <laughs> 처음에는 이렇게 작은 화분으로 시작한 것이 오 년이 지난 지금 제법 굵직한 줄기가 드리워졌습니다. 달리는 식물원의 정원사 겸 운전기사분을 만나봤습니다.
아이고.
식물들이 잘 자라네요.
아유, 기사님이 직접 관리하시는 건가 봐요.
빈 공간에 뭐 좀 하나 얹어놓으면 어떨까 그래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는 조그만 화분 지금까지 됐습니다.
아유, 그래요.
두 시간이 꼬박 걸린 운행을 마치자마자 이렇게 화분부터 챙깁니다.
아유,
짧은 휴식 시간, 정작 백원현 기사는 물 한 잔 들이킬 시간이 없다고 하는데요.
그 노는 날 옳게 놀지도 못해요. 저거 왠가 하면 나와가 물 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아우,
승객들도 보고 모두 감탄해요. 좋다고.
이 달리는 버스 안에서 승객들과 공간을 나눠 써야 하는 화분인 만큼 안전도 철저하게 신경을 써야겠죠.
예.
굽이길도 급정거도 또 위험하지 않게 화분에도 안전벨트를 맸습니다.
좋네요. 아하.
초록 식물과 동승한 승객들에게서도 웃음이 피어납니다.
좋죠. 신선하고요.
많은 사람들을 상쾌하게 하고요.
운전도 더 안전하게 하게 되겠군요.
기분을 좋게 하죠.
식물과 함께 있으면 사람들의 기분이 좋아지는 걸까요?
네.
환경공학과의 교수님께 버스를 올라봤습니다.
말로만 듣다 이렇게 보니까 어, 되게 신기하네요. <laughs> 재밌기도 하고.
식물이 없는 일반 버스와 어떻게 다른지 공기를 측정해봤는데요.
예.
두통을 유발하는 이산화탄소 수치가 일반 버스보다 조금 낮게 나왔습니다. 다 이 초록 식물 덕분이겠죠?
예.
효과가 있네요.
이 식물의 광합성에 의해서 그런 차이가 조금 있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수치상의 차이는 적지만 승객들이 느끼는 상쾌함은 아주 클 것입니다.
그게 크죠.
식물원을 만든 백원현 기사의 정성 덕분에 대구 도심을 달리는 사백이십 번 버스 안에 체감 온도는 훌쩍 내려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요즘 뭐 무더위도 무더위지만 비 때문에 좀 습도도 높아서 불쾌지수가 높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런 승객들을 위한 기사님의 정성 덕분에 체감 온도가 그냥 싹 내려가는 것 같네요.
아유, 싹 내려갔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언제나 뽀송뽀송한 모습으로 또 주변의 습도를 낮춰주는 분이 계세요.
네. 아하.
조정식 아나운서 오늘도 멋진 거 소개해 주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서울 도시 탐험 시작한 지 한 백 일 정도 됐는데요.
네네.
예.
드디어 해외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어머나, 정말이에요?
그것도 한 나라가 아니라 여러 나라를 돌고 왔는데요. 이곳은 여권도 필요 없고 시차도 없고 심지어 여권이 없어도 갈 수 있습니다.
네.
해외인데요.
네, 서울에서 즐기는 세계 여행인데요. 지금 함께 출발하시죠.
뭔가 속은 느낌이 들어요.
아, 조정식 아나운서 한류 스타 된 거예요?
서울에서 즐기는 해외 느낌이요.
세련된 도시 여행가가 되는 시간, 서울 도시 탐험 조금 특별한 세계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여행 떠나는 날 아침은 언제나 설레지만 오늘은 유난히 기분이 좋습니다.
알랄하네요.
아, 짐을 많이 싸들고 나오셨어요.
터미널로 오라고 하셨어요. 미리 말도 없이. 아, 오늘 세계 여행 특집이에요? 어디 일본 가나요? 미국? 그러면 그렇지. 괜히 싸웠네.
서울에서 가장 이국적인 동네 이태원, 그 주변에 개성 만점 골목길로 세계 여행을 떠납니다. 뉴욕의 번화한 패션 거리부터 프랑스의 작은 골목길 풍경까지 한 걸음에 유럽부터 북미까지 오갈 수 있습니다. 매력도 다양한데요.
매력이 뭔 것 같으세요? 음식?
많은 나라 음식 먹을 수 있어서.
미각 세계 여행 가장 먼저 도착한 나라는 필리핀입니다.
우와! 진짜 외국 같다. 세계 여행 맞네.
외국 좀 다녀보셨나 봐요?
좀 다녀왔죠. 동남아의 휴양지 같죠?
어이구?
발을 직접 담그고.
동남아가 아닙니다.
물속에 들어갈 수 있어요?
서울시 용산구 한남동이에요.
카페 테라스에 있는 작은 풀장, 진짜 동남아 바닷물에
아.
어우, 시원하겠네요.
발을 담그고 싶은 마음.
<laughs> 풀장보다는 좀 욕조
<laughs>
그래서 정말로 발을 담갔습니다.
같은데요. 예.
해변이 아니라 카페 바닥에 말이죠. 왜 모래가 잔뜩 깔려 있더라고요.
아, 요 느낌 좋겠네요.
모래가 고왔어요.
예, 보송 보송하겠는데요.
이거 뭐예요?
저희 필리핀 보라카이에서 직접 공수해온 모래거든요.
오, 거기서 온 거예요?
어휴.
네, 심지어 모래도 보라카이에서 왔습니다.
<laughs> 네.
굳이 비행기 타고 나가지 않아도 보라카이 해변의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어요.
예. 어허.
와.